자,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불장 때 육만 원 고점 찍었을 때보다 지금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무조건 지금 세력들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최근 저점부터 나와준 이 상승이 large A 파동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단기간 large B 파동 조정 이후에 C 파동 상승으로 간다라는 거고, 거기에 앞으로 불장 흐름까지 더해진다라고 한다면 이전 전고점을 가는 출발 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이 B 조정이 끝났는지 또는 B 조정이 더 남았는지, 혹은 이게 에이비씨 상승이 초입이 아니라 이 저점을 깨고 이탈하고 내려갈지 지금은 명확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한다라고 했나요? 자, 어차피 이렇게 C파동 상승이 간다라고 해도 일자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 C파동에서도 소파동 에이비씨 모양이 나와줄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소파동 A파동이 완성이 되고 그 소파동 A파동에 대한 B파동 조정, 이 B파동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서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 이대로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급하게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 매우 크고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일봉상 가격 저점은 내려갔지만 알에스아이상 저점 올라가게 되면서 일봉상 상승 divergence가 나와주면서 급등 나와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하면서 수익 충분히 가져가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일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십이일 오전에 바로 답장을 남겨드렸고요. 문자 내용 보시면 밀크코인 추천드렸고 매수가 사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오백사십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소파동 에이비씨 중에 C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부근에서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또한 해당 부근 반등 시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소파동 에이비씨 중에 이 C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보시면 정확하게 영 점 칠팔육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줬고요. 이 구간이 약 사백 원 구간이었어요. 자, 그리고 문자 내용에서 이 반등 시에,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에 또다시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최소 반등 구간입니다. 영 점 삼팔이는 최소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 오백사십 원에서 매도까지 드렸기 때문에 어제부로 매도가 완료가 됐고요. 자, 조금 더 자세히 한 시간 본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분이 십일일 오후 이때쯤에 문자 남겨주셔서 제가 십이일 오전 여덟 시 이때 신호를 드렸어요. 이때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사백 원 이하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체결이 됐을 거고요. 그리고 바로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예상했던 매도가 오백사십 원 부근에서 정확히 매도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만 플러스 삼십 퍼센트 정도 계좌 대비 수익을 다들 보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밀크코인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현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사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마브렉스와 파트너십, 워프브릿지 연동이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내용 보시게 되면은 니어 프로토콜은 마브렉스의 워프브릿지와 최초 연동된다. 이를 통해서 마브렉스의 기존 게임 및 콘텐츠만이 아닌 신규 런칭 예정인 서비스도 자연스럽게 onboarding될 예정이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니어재단과 업무 협약을 맺은 마브렉스는 넷마블의 블록체인 전문 자회사로 자체 기축통화 기반 블록체인 생태계 엠비엑스를 운용 중이다라고 합니다. 자, 보시는 대로 마블엑스라는 회사는 넷마블의 자회사죠. 그리고 넷마블은 게임을 만드는 회사고요. 또한 지금은 애플이 엠알 헤드셋 출시를 앞두고 있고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메타에서도 신상 브이알 기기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결국 게임이라는 건요, 역사적으로 사라지지 않을 거고요. 이제 그것을 우리는 메타버스라고 부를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메타버스 안에서는 당연히 블록체인이 많은 역할을 하게 될 텐데 이미 게임 산업에서 나름 큰 영향이 있는 이 넷마블과의 파트너십은 추후 니어 프로토콜의 말도 안 되는 가격 상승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보시게 되면은 내년에 있을 이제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둔 지금 시점에 이제 조만간 매수하기 좋은 타점 곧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 자, 그 말이 뭐냐면요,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줄 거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잡는 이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른, 앞으로 사놓고 최소 일 년 동안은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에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해당 좋은 자리에서 오랫동안 가격이 머물고 올라갈 가능성이 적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기도 한데, 일단 니어 프로토콜의 경우에는 리플코인에 비하면은 시가총액이 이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추후 불장에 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수익률이 리플의 이십 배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던 그 불장이 아니라 이렇게 산업이 커가고 있을 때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살아남는 알트코인들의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줄 거고요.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이전 고점만 넘더라도 지금 가격의 삼십 배, 수익률로는 약 삼천 퍼센트 수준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면서 아, 그때 조금만 더 신경 써볼 걸 하시는 분들 분명히 여기서도 계실 거예요. 자, 최소한 저번 불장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물론 이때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제 관점들은 실시간 반영되는 시장 이슈나 차트 흐름에 따라서 당연히 타점 자체는 바뀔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도 알아주셔야 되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내가 유튜브 찾아보고 해도 본인이 하루에 온전히 차트에 몰두할 수 있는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면요, 다 의미 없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제 영상뿐만이 아니라 모든 코인 정보를 다루는 유튜브에서 뭐 어떤 코인 얼마까지 올라간다 그런 제목들 많잖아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그거 영상 찍고 편집자가 편집해서 올리고 하는 그 시간 동안 이미 그 유튜버가 말하는 그 영상의 정보는 후행성 정보가 되는 셈이라니까요. 자, 그러니까 본인이 하루 종일 차트 들여다보고 세계시장 흐름 파악해서 매번 차트에 반영하고 그럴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상관없겠지만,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직장인분들 또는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이 며칠 지나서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다 라고 말씀을 주세요. 근데 그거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 의사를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건데 꼭 혼자서 민간요법 개발해서 자가치유를 하시려고 하시니까 그 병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 매번 업비트 빨간불 들어오는 종목들만 보고 뒤늦게 무리해서 따라가면서 더욱더 계좌 악화시키는 겁니다. 자, 아프면은 당연히 의사를 찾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니어프로토콜 이외에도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판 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에요. 일주일에 못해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정말 널려 있습니다. 자, 이런 코인들로 조금 조금씩 매일매일 단타 수익 보다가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한 번씩 크게 크게 수익도 가져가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곧 다가올 불장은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하게 되면은 누가 돈을 잃나요? 결국 누군가가 돈을 잃어줘야지 돈을 버는 사람이 나오는 게 이런 주식시장, 코인시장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 있는 정보로 투자를 해야지만 승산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만약 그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그게 도움이 됐다 그러면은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현명한 투자하셨으면 합니다.